시와 책의 향기가 흐르는 낭만 카페입니다. 길을 가다 불현듯 가슴에 잉잉하게 차오르는 사람, 그런 사람을 누구나 가슴에 품고 있으실 텐데요. 어쩌면 그리움이 있다는 것은 아직도 나에게 삶에 대한 열망이 있다는 것이 아닐까요? 그리움이 사멸하는 날, 나의 감성도 열정도 함께 사그라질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하시는 고정희 시인의 지리산의 봄에 수록된 시입니다. 시인은 그토록 사랑하던 지리산 등반 도중에 사십사 세 나이로 실족사하고 맙니다. 그녀의 시는 엄혹하고 타락한 현실 속에서도 희망에 대한 의지와 전망을 놓치지 않습니다. 네가 그리우면 나는 울었다는 그리워하는 이들에 대한 사랑을 끝내 저버리지 않는 결연한 의지와 열정이 하나의 절정을 이루고 있는 시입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나를 움직이게 하는 그리움을 고정희 시인의 시 속에서 만나보실까요?